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사람을 찾습니다 입니다. 네, 제가 사람을 찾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면요, 평범했지만 무언가를 노력해서 이 자그마한 어떤 성과를 만들어내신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어, 왜 찾냐면요, 우리 중장년층들이 지금 희망을 잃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크고 작은 성과, 또 여러분의 성공의 노하우를 우리 단희TV 시청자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함입니다. 네, 그동안 단희티비에서는요, 많은 분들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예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분들 몇 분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이분은 사십 대 남성이신데 정말 가진 것 하나 없이 시작해서 한 오십억대 자산가가 되신 분이죠. 이분은 남편께서 은퇴를 하시면서 거의 뭐 삼십 년 넘게 전업주부로 계시다가 남편의 은퇴 시점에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다 해서 세상의 도전을 통해서 지금은 강의도 하시고 책도 내시고 일 인 지식 창업으로 어, 살아가고 계십니다. 네, 이분께서는요, 지금 오십 대 중반의 여성분이신데 수많은 그런 시련을 이겨내면서 지금 오십 대 유튜브를 시작해서 어, 한 육 개월 만에 월 삼백만 원 이상의 이제 소득을 만들어내고 계신 분이죠. 네, 이분께서는요, 어, 두 아이의 엄마인데 뭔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어떤 동기가 생기셔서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블로그를 시작했고 팔 개월 만에 월 삼백만 원의 이상의 그런 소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최근에 또 통화를 해봤는데 지금은 천만 원 이상의 소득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해낼 수 있어요. 네, 이분은 오십 대 전업주부였어요. 근데 남편께서 대기업에 다니면서 평생 이제 사모님 소리 들으시면서 편안하게 사셨는데 남편께서 갑자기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게 되죠. 그래서 이분이 다시 세상 밖에 나와서 지금 본인의 회사를 차리셔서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 대 여성이신데요. 일억 원 조금 넘는 돈으로 고시원 창업에 도전해서 지금 월 삼백만 원 이상의 소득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본인이 이렇게 아래는 여러 가지 이런 노하우들을 앞으로 이제 고시원 창업 상담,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또 도움을 주려는 계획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 소개해 드린 분들은요, 특별한 분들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아주 평범한 분들이죠. 그런데 어떤 이제 계기가 돼서 남다른 노력을 통해서 크고 작은 성과를 만들어낸 분들이죠. 이런 분들을 제가 찾고 있습니다. 어, 우리 현대인들, 특히 이제 중장년층들은 희망을 잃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면서 희망이 없다는 건 불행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그런 성과를 보여줌으로써 나도 해봐야겠다, 그런 희망을 좀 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찾고 있습니다.
네, 제가 찾는 주인공의 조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인생에 크고 작은 역경이 있잖아요. 그죠? 가능하면 그런 역경을 이겨내고 작은 성과를 만들어내신 분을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 티비 시청자분들이 많은 용기를 얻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역경을 이겨내고 작은 성과를 만들어내신 분. 두 번째는요, 일 인 창업, 또 투잡, 재택근무, 장사, 사업 등으로 하여튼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만의 방법으로 홀로 서신 분을 찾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요, 유튜브 또는 블로그 또는 이제 sns 같은 것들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을 찾습니다. 뭐 세 번째 조건은 꼭 필요 조건은 아니에요. 가능하면 이제 있으면 좋습니다. 네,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출연도 해주시고 자신의 노하우를 공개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혜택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다섯 가지 혜택인데요. 첫 번째는 제 채널이 유튜브 말고 페이스북, 또 밴드, 블로그 다양하게 있는데 약 오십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분들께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요, 제가 요번에 나온 책이죠. 마흔의 돈 공부, 어, 제가 직접 사인해서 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도서상품권 오만 원권을 드리겠습니다. 책 사서 보시라고요. 네. 네 번째는요, 이렇게 해서 인터뷰한 그 촬영 영상을 원하시면 이제 제공을 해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면 이 촬영 원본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출연하고 나서 일정 기간 내에 작은 성과를 또 만들어내신다고 하면요, 다시 한번 우리 단희티비에 초청해서 촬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처음 촬영하게 되면 많이 이제 긴장도 하고 또 말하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랑 친구라고 생각하고 제가 질문하고 답변하시고 질문하고 답변하시고 그냥 저, 저하고 둘이만 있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편안하게 리드해 드릴게요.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인공을 찾습니다. 여기 신청하시려는 분들은요, 이 아래 화면 아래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았거든요. 그걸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신청 화면이 나오십니다. 거기다 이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신청하신 분들을 쭉 보고요. 어, 여러분들의 내용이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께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선정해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많은 분들을 신청하셨으니까 많은 분들을 소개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사람을 찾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아래 링크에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도 소개해 주세요. 어, 여러분들의 그런 크고 작은 성공, 또 여러분들의 열정이 많은 분들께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의미 있는 삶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성공한 그런 경험, 또 나의 열정을 타인한테 공유하고 또 전염시키는 것, 그래서 그분도 삶이 좋아지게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꼭 많은 분들 응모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